도리랑
순이랑
나는 도리도둑.
나는 수니도둑.
우리는 최고의 악당.
예!
예! <laughs> 순이야, 우리는 오늘 최고의 악당이 되려고 왔어.
<laughs> 응? 우와, 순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한번 엄청난 돈을 벌어보자.
알겠어.
나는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본데.
근데 도리 왜 그렇게 탔어?
여기 색깔이 좀 이상하지?
<laughs> 얼굴이 시꺼매졌다.
<laughs> 우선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 돈 버는 장치를 만들어보자.
<laughs> 응, 알겠어.
이거 만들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돈이 떨어져?
돈 떨어져! 어!
순이도 쪽.
여기 돈이 떨어지면서 돈이 쌓이고 있는데?
어, 그러네.
우와!
우와, 순이한테 그냥 돈을 줘.
<laughs> 이 원, 오 원 이렇게 막 들어오네.
우와,
우리는 부자가 될 수 있다!
부자가 될 수 있다.
<laughs> 순이 어딨어?
순이는 순이 집에 있지.
아, 순이 저기 있구나.
여기 있어, 여기.
순이야, 여기로 와봐.
어디?
우리 이렇게 해서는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없어.
그러면 어떡해?
우리는 도둑이니까 저기 보석 상점으로 가보자.
어? 우리 가면 잡히는 거 아니야?
순이 따라오세요.
순이 열심히 갑니다.
저기 있다, 저기.
고기, 고기.
<laughs> 지금이다, 가자.
가자!
열렸다. 우와, 보석이야, 보석.
우와! 순이 이거 보석 가져도 돼?
우와, 순이야, 경보장치가 울렸어.
어, 어?
조심해.
어, 알겠어.
여기 내가 다 가져가야지.
순이도 가져가야지.
<laughs> 이 층으로 가보자.
응?
우와, 여기 경비가 엄청 삼엄해.
그러게, 이거 레이저 진짜 무섭게 돼 있다.
조심조심. 후짜, 후짜, 후짜. 우와, 삼 층도 있어.
우와, 삼 층까지 갈 수 있어?
우와, 보석 많다. 내가 다 냠냠냠냠냠냠.
아, 나도 먹게 해줘.
<laughs> 보석 냠냠냠.
아, 이거 뭐야?
우와, 순이야, 여기 조심해야 돼.
어, 알겠어.
여기 레이저 경비가 엄청 심해.
어, 어, 무서워, 무서워. 내 거다!
어, 순이 드세요. 같이 먹자.
응, 내 거. <laughs>
냠냠냠냠냠냠. 우리는 최고의 도둑.
최고의 도둑!
<laughs> 우와!
우와!
저기 다이아 봐.
우와!
다이아 엄청 많은데?
그러게?
이거 문을 어떻게 열지?
문을 어떻게 열지?
어, 어, 친구 왔다. 친구 문 좀 열어주세요.
친구 문 좀 열어주세요.
친구 한번 기다려보자.
응? 어? 이거를 깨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를 깨야 되는데 우리 지금 아이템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데?
이걸로 깨져보자.
아, 그거 아니야. <laughs> 안 되겠다, 순이야.
<laughs> 응?
우리 아이템 구해서 다시 오자.
어, 알겠어.
일단 집으로 도망가자. 경찰한테 잡히면 안 돼.
응, 알겠어. 탈출!
우와, 그래도 순이야, 우리 돈 많이 벌었다.
도리 얼마나 벌었어?
나 사만 오천.
와, 도리가 다 먹었어.
<laughs> 우리 빨리 가서 집을 짓자.
알겠어.
<laughs> 나는 아주 돈이 많아졌지.
나도 돈이 많아졌지?
여기 집을 빨리 지어야겠어.
알겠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우와, 많이 나온다.
우와. 우와, 뭐가 엄청 많이 생겨.
돈이 엄청 많이 나와.
그러게.
이제는 벽을 만들 수 있다는데?
우와, 벽도 만들 수 있어?
레이저 벽. 우와!
응? 우와,
순이야, 여기 이제 아무도 못 들어와.
수니 집에 아무도 못 들어와.
<laughs> 길도 만들고 계단도 만들고 여기에 돈 뽑는 기계도 만들 수 있어.
와, 수니 돈 뽑는 기계에 갇혔다.
<laughs> 어?
<laughs> 어?
순이야, 우리는 은행을 만들고 있었나봐.
아, 우리 집이 은행이 되는 거야?
아니, 도둑이 은행이라니!
<laughs>
<laughs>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지어보자.
어?
우리 돈이 많아져서 다 지을 수 있어.
맞아. 우와.
우와, 이제 여기 밑에 지하 통로도 생겼어.
우와, 엄청나다.
그리고 다른 사람 은행도 갈 수 있다는데?
어, 진짜?
아, 일단 빨리 만들고 우리 가보자.
그럼 우리 집에 놀러와.
빨리 만들어야지.
빨리 만들어야지.
여기 이 층도 있어.
우와, 이 층도 있어?
우와, 올라가 볼까? 엉금엉금엉금. 우와, 집이 순식간에 커졌네.
우와.
어? 나 이제 돈을 다 썼다.
순이도 돈이 없어.
안 돼! <laughs> 아까 친구들 보니까 엄청 멋있게 지어놨던데.
오, 친구들처럼 멋진 집으로 만들고 싶어.
그렇다면 다시 한 번 더 임무 수행을 가야겠구만.
알겠구만.
<laughs> 순이 뭐하고 있어요?
순이는 집에서 돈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응? 여기 아이템이 많이 생겼잖아.
우와, 다이아몬드랑 금이랑 엄청 많이 나온다.
금이랑 많이 나와?
응.
<laughs> 어, 여기다. 여기다 땅굴을 팔겠구만. 영차, 영차. 조심, 조심, 조심. 여기는 누구 집일까? 순이 잘하고 있어?
순이 잘하고 있어.
여기 누구 집이지? 영차, 영차. 오, 나 어딘가 들어왔어.
어디?
이게 어디지? 오, 순이 집이다!
순이 집! 어, 저거 도리다, 도리!
<laughs> 순이 집을 털어라!
도리, 도리 도둑 잡아라! 도리가 도둑이 됐어요!
우와, 돈 나왔다! <laughs> 도망가자!
어, 돈이 나왔어? 안 돼! 우리 집 돈!
이거 봐봐, 이거는 열 수 있는 거야.
이게 뭐야?
순이 잘 봐봐.
응?
여기 열쇠 구멍에 딸깍딸깍 하면, 자, 오! 들어왔다!
어, 뭐야! 우리 집에 왜 들어가는 거야?
순이의 팔천오백 원!
안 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리 잡아라!
<laughs>
안 되겠구만! 도리 잡아라! 도리 짜짜짜짜!
으악, 안 돼!
나쁜 도둑을 무찔러라!
도망가자! <laughs> 오, 나가는 길이 어디지? 여기 빨리 빨리.
<laughs>
여기 구멍을 파고 도망가자!
도리 받아라!
으악, 도망가자!
<laughs>
<laughs> 우리 집으로 도망가!
도리 집에 따라가야지!
우와, 순이 따라온다!
<laughs> 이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도리 이리 와!
<laughs> 내가 빨리 가서, 으악! <laughs>
<laughs> 내가 도둑을 무찔렀다! <laughs>
순이야, 이거 완전 재밌다, 그치?
진짜 재밌어!
여기 봐봐. 다른 도둑이 우리 집에 들어오려고 해.
어, 진짜?
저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우리가 지키자.
어?
이거 봐, 들어오잖아.
어?
안 되겠구만. 도둑을 잡아라! 순이 올라왔다.
네, 도리 집을 따라가야지.
도둑 잡아라! 도둑 잡아라! 도둑을 잡았다! 순이 왜 조용해?
순이는 도리 집 털고 있지요.
안 돼! <laughs> 순이 여기 있구만.
<laughs> 와, 내가 먹어야지.
<laughs> 순이 여기 뒤에 가면은 내 돈 가져갈 수 있어.
이거?
와, 나 이만 구천 원이나 있는데?
이거 어떻게 가져가?
앞에 쓰면 되는데.
나 안 돼.
응? 왜 안 되지?
도리 집은 보안이 잘 돼 있나 봐.
역시 내 돈은 아무나 가져갈 수 없지.
수니 주세요. 수니 다 뺏겼단 말이에요.
수니 받아라! <laughs> 수니 받아라!
<laughs>
우리 집에 쳐들어오다니!
와, 깨끗하.
내가 물리쳤다!
<laughs> 응?
순이야, 순이도 돈을 더 가지고 싶어?
응, 수니 돈 많이 가지고 싶어.
우리 집을 조금 더 크게 지어보자.
알겠어.
그러면 여기 텔레포트 눌러봐봐.
텔레포트?
응, 저기 지렛대 보이지?
응.
우리 지렛대 구하러 가자.
응?
아까 지렛대 없어서 보석을 다 못 털었어.
맞아.
순이였다!
수니 왔어요.
지렛대 구하러 가자. 여기는 구하기가 힘들어.
우와, 이게 뭐야?
여기 엎드려서 엉금엉금엉금엉금.
엉금엉금엉금.
<laughs>
으, 도리 엉덩이 냄새.
순이도 엉금엉금.
<laughs> 우와, 여기 해골도 있다. 와, 도망쳐, 도망쳐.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여기 들어가 보자. 영차, 영차, 영차. 오, 왔다. 순이야, 이제 여기를 피해서 가면 돼.
어, 알겠어.
조심조심. 영차, 영차. 우와! 여기 다른 도둑이 해골이 됐나봐.
큰일 났다. 우리도 해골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도 해골 있다.
으아.
순이야, 계속 가보자.
응?
여기서 또 엉금엉금 들어가서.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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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어? 여기는 우리 색깔을 정해야 되나봐.
이게 뭐지?
어떤 게 진짜 문이지? 오, 여기다.
여기다!
이번에는 여기다.
와! 어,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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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야, 뭐가 떨어진다.
어! 어, 떨어진다!
조심해.
어?
여기 밧줄 타고 올라가자.
어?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와, 지렛대 구했다.
와, 신이도 구했다!
<laughs> 이거 봐봐.
엄청 커!
우리 이제 지렛대도 있고 삽도 있고 이거 열쇠 여는 것도 있어.
우와, 우리 엄청 멋있는 도둑이 됐어!
그치?
응!
오, 순이야, 또 보석 상점이 열렸대.
어, 이번에는 우리 지렛대도 있으니까 빨리 가보자!
아, 가보자. 도리도둑과 순이도둑이 출발한다.
나!
오, 저기 친구, 다른 친구 있다.
어, 우리도, 우리도.
안 돼!
순이도, 순이도!
내가 먼저.
순이도 하나만 먹게 해줘요!
순이야, 여기 내 사진이 <laughs> 붙어있는데?
이게 뭐야?
내가 범인이 됐나봐.
우와, 엄청나다!
안 돼, 도망가자. 이거 지렛대 있으니까 우리 아까 그거 구할 수 있겠지?
응!
영차, 영차, 영차.
와, 친구가 다 먹었어! <laughs> 순이가 그럼 먹어야지.
아니야, 이런 작은 건 필요 없어. 저기 큰 다이아를 먹으러 가야지. 영차. 우와, 부쉈다.
보였어?
너 근데 목에 걸렸는데?
목이 걸렸다고?
<laughs> 순이야, 나 목에 끼었어.
순이가 보러 간다.
<laughs> 내가 열어놨으니까 오세요. 이거 내 거.
우와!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우와!
냐냐냐냐냐냐냐.
다이아 엄청나다!
<laughs> 우리 엄청 돈 많이 벌었어.
우리 엄청 부자가 됐을 거야.
그러면 집을 더 멋지게 꾸며보자.
알겠어?
우리 가봅시다.
탈출, 탈출!
탈출! 순이야, 이제 우리 다른 곳도 한번 가보자.
응? 다른 곳 어디?
다른 친구 집도 한번 가보자.
어, 그러자.
우리 둘만 너무 공격하는 것 같아.
맞아, 도리가 자꾸 순이 집에서 돈 훔쳐가잖아.
<laughs> 순이야, 여기로 여기. 순이야, 빨리빨리.
와, 이제 어디로 가면 돼?
<laughs> 여기에 밧줄을 만들 수 있어.
밧줄?
저기 집이 제일 부자 같으니까 저기로 가보자.
어, 알겠어.
여기 밧줄을 만들고 우리는 멋있는 도둑!
우와! 와, 달려 달려!
와, 진짜 멋있지?
진짜 멋있어!
우리는 줄을 타고 친구 집으로 들어가요.
외줄타기한 도둑이라니?
수니 한번 가보자.
어?
점프!
아!
어, 수니 어디 갔어?
떨어졌다. 순이 바닥으로 떨어졌어.
<laughs> 이 집 엄청 좋다, 그치?
그러게.
수니 안으로 들어가 보자. 내가 저기 문을 열게.
어, 안녕하세요.
이 사람은 그냥 직원인가 본데?
그러게.
친구가 자리를 비웠구만.
따끈따끈따까.
<laughs> 열렸다! 들어간다.
응?
가자!
우와!
어, 나 못 들어갔어!
어, 여기 사람이 있어.
어?
어?
왜?
방금 사람 있었는데?
우와, 돈이 별로 없잖아!
친구가 다 가져갔나봐.
<laughs> 우리 그래도 이거라도 가져가자.
응, 내가 가질래.
응, 순이가 가져가세요. 우와!
와!
경보 울리는데?
우와!
순이야 걸렸다!
큰일 났어!
<laughs> 빨리 도망가자.
우리 도망쳐!
어, 순이야 주인 왔어.
안 돼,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제가 안 했어요. 순이가 했어요.
<laughs> 아니에요!
도망가!
제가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나는 진정한 악당!
<laughs> 우와, 도리 엄청 멋있다!
<laughs> 진짜 멋있지?
응!
<laughs> 순이야, 이거는 게임이지 진짜로 도둑질하면 절대 절대 안 돼.
알지, 알지. 도리가 순이 거 뺏어 먹으면 순이가 화낼 거야.
맞아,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친구들.
안 돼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도, 도리, 도리, 어디라, 어디라!
우와! <laughs> 나는 빨간 겁니다. 웩, 당했다.
<laughs>